드리프트를 시작할 수 있는 각도까지는 oversteer를 좀 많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충분히 counter steer 양도 많이 들어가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대부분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여기서 제가 출발하면은 이 단까지는 잘 넣는데 지금 알피엠이 어떻죠?
맞아요.
낮았죠? 진입 속도가 낮아요. 이렇게 갑자기 천천히 오시다가 여기서 갑자기 빵 하고 때려밟아요. 그러면 스핀이 어. 요거 한 번 정도는 예전에 다 느껴보셨죠? 네. 막 정신없이 뭐 지금 내가 뭐가 일어났는지도 모를 정도로 한 번에 미끄러져.
저예요.
이 말이 뭐냐면 엔진 특성상 어느 일정 알피엠 대역까지는 출력이 잘 안 나와요. 네, 트랙 주행 하실 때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단으로 놓고 조금 속도를 높이셔야 돼요. 어느 정도냐면은 알피엠을 계산했을 때는 한 이천까지, 속도는 이십오에서 삼십 가까이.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밟아볼게요. 어떻죠?
좀, 좀, 그죠, 네.
그냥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oversteer가 났는데 그 사이도 엄청 스무스하게 리니어하게 미끄러졌죠. 이러면 고객님들께서는 counter steer 할 수 있는 여유가 엄청 많이 생겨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oversteer를 예쁘게 만드는 연습이 이곳에선 중요합니다. counter steer는 이따가 원순하실 때 트레이닝 많이 시켜드릴 거고, 처음에는 oversteer가 가장 중요해요. 일정하게 내가 낼 수 있고 편하게 낼 수 있는지. 그래서 여기선 계속 스핀하셔도 되니까 항상 여유 있고 부드럽게 oversteer 좀 내는 연습 해볼게요. 네. 이제 반대편에 가서 또 이따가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면은 또 반대 방향 연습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원선에는 기존처럼 하시면 돼요. 원하시는 방향. 원주님 어느 방향이 좀 어려우세요?
저는 시계요.
시계 방향, 오늘 시계 방향 많이 시키죠.
네.
네. 그래서 최대한 이 콘에 좀 가까이 붙이면서, 두 분은 어차피 서셨기 때문에 콘에 거의 뭐 부딪히시든 말든 할 정도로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그리고 원을 좀 키워보시는 연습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요거는 다 해보셨어요, 두 분 다?
네, 저번에
아, 하셨어요. 그리고 키웠으면은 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또 밀고. 이게 만약에 두 분 다 다 되시면은 제가 원의 크기를 삐뚤게 만들 거예요.
네.
완벽하게 동그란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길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넘어갈 때는 가속 페달을 쭉 쥐어짜면서 붙여야 되고, 모서리 엣지에서는 가속 페달을 확 놓으면서 기다려야 되는 시간도 있어요. 그래서 콘에 붙이면서 주행할 건데, 어, 딱 요거네요. 어, 요렇게 드리프트 할 거예요. <laughs> 밟고 기다리고 밟고 기다려야 되는데, 꼼수 부리시는 분들은 이걸 그냥 크게 원으로 도시면 안 돼요.
아,
포인트가 뭐냐면 여긴 붙여야 되고 여기서도 붙여야 돼요.
음,
그러면은 드리프트 타각도 중요하고 가속 페달 밟는 양과 떼는 포인트 이런 것도 되게 어렵거든요. 그냥 동그란 데서 드리프트 하는 것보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알피엠은 이제 이렇게 소리 들리죠?
네.
네.
와.
지금 한 삼천오백, 사천. 근데 제가 스티어링을 어떻게 하고 있죠? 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속 페달을 일정하게 맞춰본 거예요. 네, 요렇게 좀 이따가 해보셔도 돼요.
어, 어,
요거 반대로 해보셔도 되겠죠.
네.
그건 제가 안 보여드릴 거예요. 실수할까봐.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